되게 진정성 있게 만든 예시들. 다 가짜들. 가짜 인생. 우리가 탈 비행기예요. 한강이다. 한강의 기적. 한강이 여기 용산인가 여기? 이거 제2롯데월드. 제2롯데월드 요즘에 뭐라 그러나? 이제 도착해서 숙소로 가고 있어요. 짠.
도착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저희가 묵을 퍼블릭 호텔이에요. 뾰르릉. 아, 입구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어요. 입구가 똑같이 생겼네. <laughs> 아우, 고되다 고돼. 아우, 힘들다. 아, 그래 여기 이름이 있네 이렇게. 잠깐. 아우, 좀 닦고. 아, 뭐라고? 아! 뭐라? 뾰르릉. 이게 그 유명한 그거잖아. 그 유명한 그거. 그거 뭐야 이거? 그 유명한 그거. 여기는 들어오면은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얘네가 끝에 이렇게 놓여져 있더라고. 우, 열리면은 그냥 건물 view. 그냥 이런 view. 그 유명한 피터 루거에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그쵸?
네. 먹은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샐러드 하나, 이거 새우도 하나 해봐. 딱 세 개 나오네, 어차피.
응, 좋아. 시저 샐러드 위에 점보 새우를 올렸는데 새우 사이즈가 진짜 점보예요.
또 있어. 코인 빨래방에다 내 빨래 응.
근데 해줍니다. 이 마늘빵도 맛있다. 어우, 맛있긴 맛있네. <laughs> <laughs> 이거 뭐지? 루스 앤 도넛?
도터스?
루스 앤 도터스래요.
너럴 너럴.
여기 유명한 데예요?
저는 맛있다고 찾아봐가지고.
응. 응.
일단 뉴욕에서 3대 베이글이라고 하면 다 됩니다.
아, 그래요? 누가 춥대? 더워 죽겠어.
누구야?
누가 춥다 그랬어?
당장 나와. 누구야?
어우, 더워 죽겠어. 여기야? 여기 아니래.
여기 찍을래요, 사진? 예쁜데?
저기 근데 예쁘다.
예쁜데 사진 찍으세요.
한번 찍어주던가. 잔디밭에 한번 누워보라는데요? <laughs> 저거 뭐야?
누워봐요.
뚜레쥬르잖아. 다들 지쳐가고만 있어.
다들 지쳐가고만
일단 빨리 숙소로 갑시다.
빨리 숙소로 갑시다.
뉴욕! 해가 오늘 너무 좋대요. 날씨도 되게 따뜻해지고 하늘도 파랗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느낌이에요. 바람이 엄청 부네요. 그래서 친구가 조금 늦게 와갖고 나 혼자 요 근처를 조금 구경하고 있어야겠어요. 여기는 무슨 너무 귀여운 텔레비전도 팔고 그러네. 이거를 사는 사람들이 있나? 괜한 걱정. 그리고 오늘 만나기로 한 다임스라는 데인데요. 아직 안 도착해서 그 주변을 좀 구경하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런 재떨이? 너무 귀엽네. 예쁜 가게인데 들어가진 않겠어요. 저기도 한국에서도 파는 것들.
온다. 그거 온다.
뭐?
Cheers 해야 돼요. Cheers.
이거 반지 낀 손으로 해야지. 이왕이면 좀 더 예쁘게. 짠!
이렇게 귀여운 거 빨리 찍어야죠, 다. <laughs> 꺼내, 나처럼 당당하게.
나 부끄러워. 여기 사람들 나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니지?
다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우리가 제일 정상이야.
아, 그래?
<laughs> 네.
내가 <laughs> 보면은 두 겹이 있었단 말이지. 이 두 겹 중에 이 밑에 걸 없앤 거야.
실장님이세요?
이 밑에 걸 없애서 인상이 이렇게 좀 깨끗해지시는 거죠.
이거 이렇게 나와도 돼요, 이거? 괜찮아요?
어때? 나 그 수술한 것도 찍었어. 아니 그냥 병원에서, 그러니까 수술 장면을 찍진 않았지만 여튼 요거를
헉! Before and after. 아직 자리 잡는 중이지만 병원은 공개 못하는 거 알죠, 오빠? 해도 되나?
아니 근데 보디 매장이 LA랑 사뭇 다르다.
달라.
야, LA는 그래도 LA는 요것보단 좀 그럴듯했던 것 같아.
근데 LA도 좀 약간 있잖아. 아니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면 또 되게 귀여워.
또 달라?
어.
그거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야, 너무 귀여워요.
어떠세요? 한국에 계신 분들.
앞뒤 뒤에는 뭐예요? Serving liquor to
근데 예쁘긴 하다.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름에 달리기 할 때 이런 거 되게 짧은 거 입고 달리고 싶어.
어, 너무 귀엽다 그거. 약간 빈티지스러워. 여름에 달리기 해, 오빠?
더운데 왜?
어, 머리가 왜 이래, 정말.
예뻐. 이 머리 어디서 봤는데? 주토피아인가? 주토피아에서 본 것 같아.
주토피아 웬 말.
뭐 끼는 거 아니지?
어, 어, 어.
이빨 뭐 안 꼈지?
<laughs> 이빨 색깔. 쓰레기와 하나가 돼, 빨리. <laughs> 뒤에. <laughs> 좋아요.
어우, 영상에 대한 따라오세요.
들어가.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 <laughs> Thank you. 봐봐.
아, 이거?
어. 그걸 많이 사가더라고. 어, 오빠 오늘 여기랑 그 OOTD 잘 어울리는데?
나 이거 하나 사갈까?
어, 그거 귀여워.
지금 이 가방 너무 너덜해가지고.
헉, 그것도 귀여운데, 오빠?
근데 얘는 여기 똑딱이가 하나 있어서 좋아.
그게 더 귀여운데? 헉, 저긴 그런 거 없어.
그래서 안 빠져.
<laughs> 오빠 달아.
근데 아, 이거 사가면 또 집에 에코백 100만 개 있는 거 알지?
나도 그래서 못 사고 있어. 귀여운데.
근데 이거 또 사가야지. 또 어떻게 안 사가.
근데 막상 딴 데 가면 그거보다 귀여운 거 찾기 힘들걸?
그치? 귀엽다.
나 여기서 왜 이러세요?
선물 이렇게 하나 해줄게. 지금 들고 있어.
아니요, 오빠 왜 그래?
내가 또 언제 만나서 사지. 이것도 하고 그러는 거지.
오빠! 오빠.
찍고 있지?
<laughs> 아니, 나 근데 또 사준다 그러면은 거부 안 한다.
거절마.
어머, 왜 이렇게 서윗해, 진짜?
거절마. 옆에서.
이것도 귀엽다. 아니, 이런 건 이쁜 쓰레기. 우리 커플 가방이다.
It's going to be 20 before tax. You can tap or insert whenever you are ready, right over there.
Oh, it's there are two of them.
Oh, two?
<laughs> Yeah.
Oh, okay, cool. Thanks for that.
왜 말했어?
<laughs>
가방이네?
우리 커플 가방.
너 잘 찍는다.
아, 그래.
<laughs> 나 그렇게 못해.
약간 찍고 있는지도 모르겠지.
응. 노래가 조금 뭔가 코리아 뽕짝 같은 느낌인데. 인도 느낌도 좀 나고.
바이브레이션 장난 아닌데?
응.
요즘에 이렇게 치마를 많이 입더라, 남자들이.
어머, 오빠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일본 그런 느낌이지.
근데 이 치마 예쁘다. 그냥 쓰고 나와도 모를 것 같지 않아, 오빠?
야, 깨기가 어.
<laughs> 너무 찰떡이라서.
내 손가락 좀 힘들어 보여? <laughs> 어때?
오빠 지금 아까 짜게 먹어서 부은 거 아닐까?
아니, 너무 예쁜데 너무 손가락이
아니, 왼손에 끼시라고요.
왼손은 오른손 달라?
나는 왼손이 항상 더 손가락이 얇아.
응.
왼손이 원래 덜 쓰잖아. 오빠 왼손잡이 아니지?
오른손잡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오른손에 원래 근육이 더 많대.
아, 진짜? 한번 오른손에 껴볼까?
응. 아니, 왼손.
아, 왼손에?
응.
나오긴 하겠지? 손이 왜 이렇게 건조해?
약간 다시 해봐. 아니, 이 프레임 때문에 그런지 약간 그 왕초에서 <laughs> 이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응. 나 까마귀야. <laughs>
내 옷도 약간 왕초스럽고. 우리 왕초 패밀리. 내가 약간 그거 아니야? 윤태영? 그
가서 앵벌이 해요.
누르면 안 돼, 오빠가?
너무 코스프레 같지 않아? 근데 이거 뭔가 느낌이? 예쁘기도 하네.
이쁜데? 이쁜데 별로 뭐.
이거 얼마? 이것도 세일해?
첫 쇼핑이야 지금 뉴욕에서?
그건 아니야. 이것도 오늘 낮에 산 거야.
아, 진짜? 나 얘네랑도 인터뷰 봤잖아.
어, 그래? 근데 왜 안 갔어?
근데 얘네
왜?
조심해야 돼.
왜?
진짜 조심해야 돼.
왜?
제니퍼랑 나랑 그래서 이거 갑자기 찍혀가지고 큰일 났어.
눈 깜짝할 새 지나갔어?
큰일 날 뻔했어, 진심.
어떻게?
오빠 둘 다 앉아야 돼, 일단. 안 그러면 안 나와.
그래?
어떻게든 껴서 앉아야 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야? 알려줘 봐봐. 알려줘 봐봐. 지금 되고 있는 거야?
이거 찍었으면 진짜 할 거 다 한 거다.
그래.
젠지들이 하는 거 다 했다.
나 젠지, 잼병, 젠지.
<laughs> 그리고 다음에 가는 샵 이름도 잼샵이거든요.
그래?
<laughs>
어, 잼샵 아까 거기였잖아. 나 거기 노잼이었구나.
아니야, 그건 노잼. 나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볼 게 없을 것 같아서. <laughs> 프로 유튜버세요.
<laughs>
<laughs> 얼굴이 넙대대하게 나오겠지 뭐 보나 마나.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맞아. 요즘에는 한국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순간을 영상으로 찍어.
헉, 어? 천재인데? 3분. 3분인데 한 30분 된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한데. 오빠 귀여워.
그때 나오는 거 아니야?
오빠 왜 이렇게 잘 나왔어? 나만 쓰레기야? <laughs>
아니야, 너 예쁘게 나왔어. 내가 만두같이 나왔지.
뻥치지 마. 나 무슨 토시오 같아. <laughs> 아니, 진 엄마.
도시요. 지 엄마.
오빠 망했다, 우리. 어떡해?
왜?
빠져?
어.
다행이다. 어떡해, 찌그러졌어.
어머, 괜찮아. 다리미로 피면 돼.
<laughs> 너무 귀여운데, 오빠?
응.
우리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My fabric 하나.
자연스럽게. 샘. 너무 귀엽다, 이 브랜드.
케이크?
숟가락, 아, <laughs> 이래서 올리가 나한테 맨날 뭐라 하는 거야.
다 때려 부셔.
아니, 이 브랜드 너무 귀엽다. 아니, 이 스푼들이랑 나이프가 너무 귀여워.
이런 느낌 아니야?
이것도 너무 예뻐, 오빠.
아이스크림 먹는 거.
제이 하나? 이 사람 원래 주얼리 디자이너인데?
한나?
램프 만드네? 너무 귀엽다. 나 꽃이나 사갈까?
이거 진짜 이거 무슨 색깔이야?
나 꽃 사갈까 봐. 색깔이 뭔가 묘해.
야, 정말 bloody한 오렌지야.
특별한 건 아닌데. <laughs> Blood orange 오빠 안 먹어봤어요? 헉, 진짜요?
처음 봤어.
Blood orange 맛있는데.
상태가 안 좋은 거지?
상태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색깔이
레몬.
좀 상태가 안 좋긴 하네요. <laughs>
근데 얘는 원래 좀 이 뭔가 뭐 말린 꽃 같은 느낌이 있다.
그러니까 그 색이 너무 예뻐서 지금.
근데 물에 담겨 있어.
색깔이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 색이 원래 이런 것 같아요. 저 할매거든요. 집밥도 할매 스타일로 먹거든요.
운치 있다, 운치 있어.
제가 준비해놨거든요.
나 뒤에 탈 테니까 앞에서 운전해줘.
준비해놨거든요. 아니요, 제가 타고 오빠 미시는 거예요.
그래? 인력 거야?
네, 이럴 거예요.
저희는 이제 오늘 호텔 옮기는데 뉴욕의 동부간선을 타고 <laughs> 어퍼 이스트 사이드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동부간선도로 나와서 테헤란로예요. 호텔에다가 짐 놓고 메트로폴리탄에 왔어요. 뭔가 <laughs> 말을 안 하다 말하니까 목이 메네. 아니, 여기 메트로폴리탄 왔는데 정말 여기 너무 짱짱이에요. 짱짱맨이에요. 너무 멋있네. 이게 화면에 잘 안 담기는데 공간 자체가 너무 멋있고, 오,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니, 여기 처음 왔을 때 입장료가 30달러인 거예요. 그래갖고서는 오, 좀 비싼가 했는데 웬걸? 지금 진짜 30불이 하나도 안, 오히려 돈을 지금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좀 보세요. 너무 멋있다 진짜. 여기는 정말 너무 한 반나절 잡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작품 수가 어마무시하고 정말 이집트부터 현대 미술까지 총망라돼 있네요. 가지가 참 크다. 오이가.
이건 또 뭐야? 색깔도 참.
You are my sunshine.
나만의 햇살. 손 잡아주세요. 아니, DJ 이름이 고자데라야. 라운지에 와갖고 나만의 요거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아씨, 손으로 해버려. <laughs> 이렇게 하면 맛있겠죠. 맛있는 요거트 완성. 뾰로롱. 여기 에어프랑스 라운지인데 바깥의 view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하러 왔지만 또 열심히 일을 하러 또 돌아갑니다. 몰골이 막 뭔가 말이 아니네. 저 너무 또 와가지고 일하느라고 두서없이 영상 찍었고 툭툭 끊긴 연결되지 않는 브이로그 어때요? 그런 매력 없다고? 인정. 몸에 좋은 거 먹고 몸에 안 좋은 거 먹기. 이 영상은 도대체 언제 올라가게 될까? 자, 이렇게 다시 <clears throat> 서울에서 만나요. 안녕.